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은 비례정당들도 경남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법상 마이크나 유세차를 쓸 수 없고 공개된 장소에서 연설도 할 수 없어서 유권자들을 일일이 찾아가거나 기자회견 형식을 빌리고 있는데요. 비례정당들의 목소리를 김태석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비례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의 추천순위 오 번 정혜경 후보가 창원의 한 제조업체 노동조합 간부들과 함께 간담회를 열고 있습니다. 진보당 출신 후보답게 노동자들의 권리와 요구사항을 정치를 통해 실현하겠다고 강조합니다. 급식소 노동자들과도 만나 본인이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출신임을 강조하며 비정규직 문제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과 진보당, 새진보연합 그리고 노동자, 농민, 시민사회 진영이 함께 만든 당입니다. 노동자들과 시민사회와 이런 분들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어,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비례정당 국민의 미래의 정성동 경남도당위원장이 함안의 재래시장을 찾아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도당위원장이라지만 정당 선거운동원은 혼자뿐이라서 직접 발로 뛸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은 비례정당이 존재하는지 잘 모르는 어르신들에게 기호를 자세히 알려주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한테 지역구 투표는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자, 또 비례정당 투표는 기호 사 번 이제 국민의 미래를 선택해 달라고 지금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비례대표 후보 스물다섯 명이 권역을 나눠 바닥 표심을 훑다가 조국 대표가 지역에 오면 합류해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영남권 같은 경우에는요, 박은정 후보랑 차규근 후보 그리고 김준영 후보와 저까지 해서 네 명이 부산, 울산, 경남과 대구, 경북까지 해서 이렇게 책임지고 돌고 있습니다.
비례대표 후보들은 선거법상 유세차나 마이크를 쓸 수 없고 현수막이나 후보자 벽보도 붙일 수 없으며 공개된 장소에서 연설이나 대담이 금지돼 있습니다.
어, 비례대, 비례대표만 냈기 때문에 선거운동에 큰 제약이 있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는데 저희는 이게 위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법은 또 준수해야 되기 때문에.
비례정당들은 현행 선거법이 비례대표 후보들만 내는 정당의 출연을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근거한 것이라며 선거운동 방법에 대한 규제가 개선돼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